안녕하세요. 5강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좋아한다에는 like, likes가 있듯이 안 좋아한다에도 don't like, doesn't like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 좋아했다는 didn't like, 앞에 didn't을 붙였죠. 그래서 didn't like 하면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과거형이 되었어요. 이때 과거형에는 단수와 복수 규칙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동사를 외울 때는 구구단을 외우듯이 외워버리면 우리가 실전에서 생각하지 않고도 바로바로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좋아한다는 like, likes, don't like, doesn't like, didn't like. 그리고 가지고 간다는 take, takes, don't take, doesn't take, didn't take. 가지고 온다는요? Bring, brings, don't bring, doesn't bring, didn't bring 이었죠. 자, 이렇게 하니까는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도 다 복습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안 좋아했다가 있다면 당연히 좋아했다라는 과거형도 있겠죠. 안 좋아했다는 didn't like, 좋아했다는 liked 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동사가 과거형으로 바뀌어질 때 동사 밑에 쌍시옷을 붙여줘요. 그래서 살다는 살았다로, 공부한다는 공부했다로 만들어주죠. 밑에 쌍시옷이 붙잖아요. 영어도 비슷하게 쌍시옷이 아니라 영어는 뒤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ed는 발음이 d 또는 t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좋아한다는 like, 좋아했다는 liked, 사랑한다는 love, 사랑했다는 loved, 어디에 살고 있다는 live, 살고 있었다, 살았다는 lived, 공부한다는 study, 공부했다는 studied. 빨리 발음하면 studied. 그리고 우리 전화한다는 call, 전화했다는 called, 간다는 go. 그러면 갔다는 go가 아니라 went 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동사 뒤에 ed를 붙여서 과거형으로 만들어 줬다면 영어에는 불규칙적인 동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다는 go, 안 갔다는 didn't go, 갔다는 went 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 말하다 보면 went go 하는데 went go 아니고 went 입니다. 그러면 온다는 come, 오지 않았어요는 didn't come. 왔어요. 왔다는 came. 가지고 간다는 take. 가지고 가지 않았어. Didn't take. 가지고 갔어는 took. 그리고 반대로 가지고 온다는 bring. 가지고 오지 않았어요는 didn't bring. 그러면 가지고 왔어요는 brought. 전혀 다르게 생겼죠. 좀 다른 점이 있지만 일란성이 아니라 이란성 쌍둥이처럼 전혀 좀 생김새가 많이 달라요. 자, 몇 가지 단어를 한번 더 연습해 볼게요. 마신다는 drink, 마시지 않았다는 didn't drink, 마셨다는 drank. 가지고 있다, 있다는 have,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Didn't have. 가지고 있었어요? 있었어는 had. 본다는 see, 보지 않았어요는 didn't see. 봤어요는 saw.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얻는다, 받는다는 get, 받지 않았어요? Didn't get. 받았어요는 got. 우리가 퇴근한다를 get off, get off 라고 합니다. 퇴근한다는 get off. 퇴근하지 않았어요? Didn't get off. 그러면 퇴근했어요는 got off. 읽는다는 read. 읽지 않았어요는 didn't read. 읽었어요는 read 라고 합니다. 우리 빨간색 red와 발음이 같아요. 그런데 알파벳은 변하지 않았죠. 우리는 read라고 쓰고 read라고 읽습니다. 과거형은 아셨죠? 그래서 읽는다 read, 읽지 않았다 didn't read, 읽었다는 read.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단어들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에 단어를 띄워놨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보면서 연습하셔도 됩니다. 제가 무작위로 한번 단어를 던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보지 않고 모르면 화면을 보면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읽어요. Read. 읽었어요. Read. 나는 읽었어요. I read. 나는 책을 읽었어요. I read a book. 나 책 안 읽었는데. I didn't read a book. 마셔요. Drink. 마셨어요? Drank. 안 마셨어요? Didn't drink. 나 커피 안 마셨는데. I didn't drink coffee. 나는 주스 마셨어. I drank juice. 나는 가요. I go. 나는 갔어요. I went.
나는 부산에 갔어요. I went 부산. 우리는 광주에 갔어요. We went 광주. 우리는 대전에 갔어요. We went to 대전. 우린 대전 안 갔는데 We didn't go to 대전. 우린 강남 갔어. We went 강남. 나는 있어요. I have. 나는 있었어. I had. 나는 자동차가 있었어. I had a car. 나 자동차 없었는데 I didn't have a car. 가지고 갔어요? Took. 안 가지고 갔어요? Didn't take. 내가 안 가져갔는데 I didn't take. 내가 그거 안 가져갔어. I didn't take it. 네가 그거 가져갔잖아. You took it. 우리는 만났어요. We met. 우리는 여기서 만났어요. We met here. 우린 여기서 만나지 않았어요. We didn't meet here. 난 출근했어. I went to work. 나 어제 출근했었다. I went to work yesterday. 난 어제 출근하지 않았어. I didn't go to work yesterday. 난 여기에 왔었어. I came here. 우린 여기에 오지 않았었어. We didn't come here. 우리는 집에 갔었어요. We went home. 자, home은 명사로 집이라는 뜻도 있지만 부사로 집으로, 집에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간다는 go, 집에 간다는 go home, 온다는 come, 집에 온다는 come home, 집에 왔다는 came home. 난 집에 왔어요. I came home. 난 집에 오지 않았어. I didn't come home. 걔네들 집에 오지 않았어요. They didn't come home. 자, 간단하게 과거형의 긍정과 부정형에 대해서 몇 가지 단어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봤는데요. 사실 과거형에서는 우리가 많이 다룰 것은 없어요. 그런데 과거형은 그럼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상시에 하는 말의 대부분은 우리가 지나간 얘기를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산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규칙은 간단하죠. 그런데 문제는 단어가 불규칙적으로 바뀌는 단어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좀 외워야 한다는 거죠. 오늘 배운 단어가 몇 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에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200개, 동사 200개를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현재형과 과거형. 그러니까 좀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이 단어들을 외우시고 또 문장을 여러분들 만들기 편한 문장으로, 만들고 싶은 문장으로 그런 단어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고 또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굉장히 많이 성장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더니 좀 배운 게 몇 가지 없는 것 같아서 과거형도 좀 더 연습할 겸 새로운 표현도 배워볼 겸 우리가 과거형에 and를 넣어서 문장을 좀 더 길고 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부산에 갔다를 나는 부산에 가서 라는 표현을 하려면 뒤에 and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부산에 갔다, I went to Busan. 나는 부산에 가서 I went to Busan and 나는 부산에 가서 만났어요. I went to Busan and met. 난 부산 가서 내 친구를 만났어요. I went to Busan and met my friend. 나는 부산에 가서 밀면을 먹었어요. I went to Busan and had 밀면. Ate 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일상에서는 먹는다는 표현을 eat를 쓰지 않고요. have를 사용해요. 그래서 have 뒤에 음식이 나오면 먹는다 또는 마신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먹는다는 have, 먹었다는 had, 밀면을 먹었다는 had 밀면. 나는 부산에 갔어요. I went to Busan. 나는 부산에 가서 I went to Busan and 밀면을 먹었어요. Had 밀면. 난 부산 가서 족발을 먹었어요. I went 부산 and had 족발. 우리는 집에 가서 TV 봤어요. We went home and watched TV. 우리 만났어요. We met. 우리는 여기서 만났어요. We met here. 우리 여기서 만나서 일했어요. We met here and worked. 우리 여기서 만나서 커피를 마셨어요. We met here and drank coffee. 우리는 강남역에서 만났어요. We met at Gangnam Station. 우리는 강남역에서 만나서 영화를 봤어요. We met at Gangnam Station and watched movie. 또는 saw movie. 우리는 강남역에 가서요, 2호선을 탔어요. We went Gangnam Station and took line 2.
나는 스타벅스에 가서 영어 공부를 했어요. I went to Starbucks and studied English. 우리는 영화를 봤어요. We saw a movie. 우리는 영화를 보고 커피를 마셨어요. We saw a movie and drank coffee. 우리는 퇴근을 하고 저녁을 먹었어요. We got off and had dinner. 나는 퇴근하고 동료들이랑 커피 마셨어요. I got off and drank coffee with my work friends. 자, and까지 배웠으니까 이번 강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5강 마무리하기 전에 이번 강에서 배웠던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좋아한다는 like였고 좋아하지 않았다는 didn't like, 좋아했다는 liked, ed를 붙였죠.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만들어주는 규칙형 동사들이 있었고, 간다는 go, 가지 않았다는 didn't go, 갔다는 went, 온다는 come, 왔다는 came. 이렇게 ed가 붙지 않고 전혀 예측 불가의 불규칙형으로 바뀌는 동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요. 그리고 제가 오늘 배운 단어 외에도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200단어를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 다운받으셔서 틈틈이 외워주시고 활용해 주시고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And도 간단하게 배웠어요. 그래서 간다는 go, 갔다는 went, 가서 went and, 가서 마셨다 went and drank, 가서 커피 마셨다 went and drank coffee. And의 역할까지 배웠습니다. 과거형 심플하지만 쉽지 않고 또 외워야 될 것도 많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상에서의 대화가 대부분 과거형으로 표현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번 강의 만만히 보지 마시고 한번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 다시 한번 반복하시면서 확실하고 명확하게 이해하고 익숙하게 만들어 놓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강 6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